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쵸쵸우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플래시 게임 슈 부티크 오픈인데요. 이 게임은 슈와 함께 옷가게를 창업을 해서 예쁜 옷을 만들어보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여기 슈가 시작 화면부터 눈을 땡그랗게 뜨고, 아, 오늘은 또 쵸쵸우를 어떻게 부려먹어볼까 고민하는 게 아주 잘 보이네요. 아, 슈야, 그래, 오늘도 열심히 한번 일해보자. 어, 이 게임 시작하기 전에 게임 방법 읽어보는 거 국룰이죠. 자, 어디 보자. 게임 방법. 방향키를 이용해서 옷을 만든다. 옷에 붙여진 번호는 방향키를 누를 순서이다. 번호를 맞게 순서대로 눌러서 어, 옷을 완성하는 것 같고, 옷이 나오는 속도를 빠르게 하려면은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된다고 하네요. 어, 근데 뭐 내가 스페이스바 누를 일이 있을까? <laughs> 우선 안 틀리는 게 급할 것 같은데. 오케이, 우선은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뭐 첫 번째 판은 솔직히 연습이지, 연습. 자, 일, 이, 삼, 사. 자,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건가? 일, 이, 삼, 사. 자, 좋아요. 스페이스바 눌러가지고 이 다음 옷 얼른 얼른 받아주고, 아, 이게 생명력이 있네. 이게 한 번 틀릴 때마다 저 생명력이 하나씩 까이는 건가 봐요. 어, 생명력은 어, 세 개밖에 없으니까 세 번 이상 틀리면 안 되겠죠? 자, 이렇게 또 치마도 만들어주고. 아니, 근데 옷 종류가 너무 많은 거 아니야? <laughs> 아, 잠깐 잠깐만. 어, 자, 좋아. 이렇게 해주고. 아니, 그리고 왼쪽 팔이랑 오른쪽 팔이랑 그냥 자기 마음대로 붙여도 어차피 옷은 만들어지는데 왜 하필 이 순서대로 붙여야 되는 걸까? 그런 고민을 하다 보니까 바로 레벨 이까지 올라왔죠. 아니, 근데 이거 게임 쉬운데? 어, 슈 게임답지 않게 게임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네요. 아니면은 내가 너무 천재적으로 옷을 잘 만드는 건가? 아. 라고 하자마자 바로 <laughs> 게임 오버 <laughs> 되어버렸네. 아, 이거 내가 너무 솔직히 생각 없이 버튼을 좀 누르고 있기는 했어. 뭐 첫 번째 판이니까 너무 막 열심히 안 했어요. 아, 이거 솔직하게 말하겠습니다. 두 번째 판부터는 이거는 진짜 진심 모드야. 진심 모드기 때문에 저의 모든 자존심을 걸고, 지금 제 주머니에 붕어빵 먹으려고 챙겨놓은 오천 원을 걸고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 일, 이, 삼, 사 또 해주고, 일, 이, 삼, 사. 아직 레벨 일이기 때문에 레벨 일 옷은 그렇게 어려운 거는 안 나와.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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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에 옷 그냥 넘어갈 뻔했는데 저의 순발력으로 다시 살렸죠. 라고 하지만 어, 어, 순발력 아닐 때는 틀려버렸다. 괜찮아, 괜찮아. 한 번 틀렸기 때문에 아직 뭐 기회 많습니다. 자, 일, 이, 삼, 사. 자, 일, 이, 삼, 사. 자, 좋아. 아니, 근데 이거 원래 레벨 올라갈 때마다 하트 하나씩 새로 주는 거 국룰 아닌가요? <laughs> 이거 레벨 올라가도 그냥 얄짤없이 그냥 넘어가 버리네. 자, 좋아. 어, 그리고 이거 밑에 있는 시간도 그대로네요. 아, 이게 한 판당 시간이 아니고 전체 시간인가봐. 근데 전체 시간으로 치면 이거 시간이 너무 모자랄 것 같은데? 어, 아, 아, 레, 아직 레벨 이밖에 안 되는데 지금 시간 반밖에 안 남았어요. 자, 오케이, 오케이. 이래서 빨리 해야 되는 거구나. 오케이.
이해했어, 이해했어. 이 게임의 모든 걸 파악했다. 자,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집중, 집중. 내 지금 붕어빵 먹으려고 만들어 놓은 오천 원이 지금 걸려있다고. 어, 어, 좋아. 레벨 삼. 레벨 삼은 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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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게 저의 오천 원은 어, 이거는 제 붕어빵이 아니고 리아 간식 사는데 쓰도록 하겠습니다. 누구한테 준다고는 말 안 했잖아요. 왜요? <laughs> 아, 내가 생각해도 조금 억지긴 했다. 아, 여튼 이번에는 진짜 진심으로 했는데 틀려버렸네. 근데 시간은 아직 많이 남아있는 거 보니까 이거 이 속도대로 집중만 조금 더 하면 될 것 같네요. 자, 가보자고. 아, 일, 이, 삼, 사. 시간을 조금 아끼면 아낄수록 좋으니까 자, 첫 번째 판부터 빨리빨리 삼, 사 이렇게 해주고 일, 이, 삼, 사. 자, 좋아. 이게 그리고 숫자를 부르면서 하는 게 잘 되네. 조금 숫자를 부르면서 일, 이, 삼, 사. 자, 이렇게 리듬에 맞춰서 해주도록 할게요. 일, 이, 삼, 사. 자, 좋아, 좋아, 좋아. 일, 이, 삼, 사. 오케이. 아니, 근데 지금 보니까 슈는 내가 이거 옷 하나 다 만드는 동안 저거 봉투 씌우는 거밖에 안 하네. 너무 얌체 아니야, 쟤? <laughs> 아니, 아니, 가게 이름은 슈의 부티크인데 이거 실제로 일하는 건 나밖에 없잖아. 아니, 뭐야 이거. <laughs> 이거 슈의 부티크가 아니라 쵸쵸우의 부티크 아닌가요? 이거 옷은 내가 다 만들고 쟤는 봉투만 씌우는데 어째서 슈의 부티크야. 아, 이거 억울하구만. 자, 좋아. 우선은 어, 가게 이름은 그렇다고 치고, 자, 틀리지 않도록 집중 집중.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오케이. 좋아. 일, 이, 삼, 사. 오, 조금 헷갈렸다 방금. 자, 괜찮아 괜찮아. 이게 반복해서 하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헷갈릴 때가 있어 조금. 자, 일, 이, 삼, 사 해주고, 어, 레벨 삼이다. 어, 잠깐, 두 벌이요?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오, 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어, 잠깐만. <laughs> 일, 이, 삼, 사, 이거 너무 어려워. 잠깐만요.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어, 레, 레벨 삼에서 갑자기 막 두 벌씩 옷이 겹쳐서 나오는데, 이, 이거 맞아요? 어, 너무 당황해가지고, <laughs> 어, 레벨 삼에서 그냥 바로 기회 세 번 날려버렸어. 아이고, 어렵네. 잠깐만. 아, 이거 진짜 집중하긴 해야 될 것 같아. 아, 뭐 솔직히 말하자면 레벨 삼 조금 어려워가지고 당황하긴 했습니다. 근데 뭐 하다 보면은 익숙해져서 또 레벨 삼도 금방 할 수 있게 될 거야. 좋아, 또 레벨 일에서 너무 시간 많이 쓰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빨리빨리 이렇게 해주고 일, 이, 삼, 사, 오케이. 자, 좋아. 일, 이, 삼, 사, 오케이. 그래도 뭔가 일 번만 누르면 이 흐름대로 금방 만들어지는 것 같거든? 어, <laughs> 물론 이렇게 틀릴 때도 있지만. 자, 일, 이, 삼, 사, 오케이. 좋아. 일, 이, 삼, 사, 오케이. 이렇게 해주고 일, 이, 삼, 오! 만들고 있는데 바로 다음 판 넘어가 버렸어요. 좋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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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일, 이, 삼, 오케이. 이렇게 해주고 일, 이, 삼, 사, 오케이. 일, 이, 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이거 거의 빛의 속도로 한 번씩 만들고 있어요. 이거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자, 이러다가 게임 엔딩 봐버리는 거 아니냐고. 자, 좋아, 좋아. 일, 이, 삼, 사, 오케이, 오케이. 자, 일, 이, 삼. 오, 잘한, 너무 잘한다. 나 지금 무슨, 무슨 지금 나 뭐야. 나 각성한 건가? 어, 나도 내 실력을 믿을 수가 없는데? 오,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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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틀렸지만 레벨 삼으로 넘어갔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오케이. 일, 이, 삼, 오케이 해주고, 일, 이, 삼 해주고, 일, 이, 삼 해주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오케이 해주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해주고. 오, 너 잘하잖아? 잠깐만, 집중하자, 집중. 여기서 game over 되면 너무 아까워. 와! <laughs> 말도 안 돼! 여기서 game over 되면 너무 아까워라고 말하다가 헷갈려서 game over? 아, 바보 같은 쵸쵸우. 아, 아, 이번 판은 진짜 게임 엔딩 볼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아, 이거 너무 아깝네. 아, 여러분, 이거 솔직히 이번에 이거 지금 찐막 허락해 주셔야 됩니다. 이거는 한 번 더 해봐야지. 실력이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포기한다? 예, 말이 안 돼. 자, 바로 한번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벨 이 다시 왔어요. 레벨 이부터 정신 차리고, 자, 집중, 집중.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숫자 부르면서 하면 조금 잘 되는 기분이야. 일, 이, 삼, 사, 사, 일, 이, 삼, 사, 오케이. 일, 이, 삼. 오, 헷갈렸다, 헷갈렸다. 어, 시간 낭비했어. 어, 괜찮아, 괜찮아. 시간 낭비까지는 뭐 괜찮아. 아직 하트도 세 개나 남았고, 어, 또 하다 보면은 더 빨라질 수도 있어. 아, 자, 멘탈 잡고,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자, 일, 이, 삼, 사, 오케이, 오케이. 이, 삼, 오케이. 어, 어, 레벨 삼, 벌써 레벨 삼으로 와버렸어요. 일, 이, 삼, 사, 아, 일, 이, 삼, 사. 온다, 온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오케이. 일, 이, 삼, 오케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오케이. 일, 이, 삼, 오케이. 어, 일, 이, 삼, 오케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오케이. 아, 아, 너무 힘들어. <laughs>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아이, 슈가 나 이거 알바비 안 주려고 일부러 어려운 거 시키는 것 같은데? 오, 육, 어, 어, 뭐야! 슈 부티크 하루 매상 대성공! 오케이! 와, 이게 매상을 채우는 게 게임 엔딩 보는 조건이었구나. 어, 다행히도 오늘 이렇게 슈의 부티크 하루 매상 대성공으로 끝을 냈네요. 완성 옷 판매 백팔 원? 뭐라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맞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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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완성 옷 판매 백팔 원에 재료비가 사십일 원 빠져가지고 획득한 슈머니가 육십칠 원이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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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나 혈압 올라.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슈 완전 악독 사장 아니야? 얘 봉투만 벗기고 얘가 지금 제 돈 다 뺏어간 것 같은데요? 이거 중간에서 얘가 횡령한 게 아니면은 내가 옷을 그렇게 많이 만들었는데 백팔 원이 나올 리가 없잖아. 아니, 그리고 어째서 재료비는 내 이 월급에서 까는 거야? 어, <laughs> 나 이거 또 슈한테 완전 속았어.
<laughs> 아, 여튼 성공적으로 엔딩을 보긴 했지만 저의 손에는 육십칠 원이 남아있네요. 이걸로 지금 어, 껌 하나도 못 사먹습니다. 이러, 이래도 되는 건가? 지금 이거 노동청에 신고를 하러 가야 돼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해줘, 해줘, 해줘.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